사진 출처, 용인시 제공. 용인특례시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독서와 마라톤을 결합한 독창적인 독서 장려 프로그램인 독서마라톤을 개최한다고 밝혔다. 독서마라톤은 책 읽기를 마라톤에 비유하여 독서 습관을 장려하는 프로그램으로 참가자는 책 한 페이지를 이 미터로 환산하여 목표 거리를 설정하고 완주를 목표로 한다. 독서를 통해 얻은 감상을 서평으로 작성하도록 함으로써 독서의 깊이를 더하도록 돕는다. 이천십육 년 시범 운영을 시작으로 발전해온 독서 마라톤은 이제 용인특례시를 대표하는 독서 활성화 활동으로 자리 잡았다. 이천이십사 년에는 참가자가 전년도 대비 이백삼십칠 명 증가한 후 팔백일 명, 완주자는 삼백구십오 명 늘어난 천팔백사십칠 명을 기록하며 시민들로부터 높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다. 독서 마라톤은 연령과 취향에 따라 유아, 초등 독서노트, 초등 저학년, 초등 고학년, 청소년, 일반, 성인, 가족, 최대 다섯 명 등 일곱 개 부문으로 나뉜다. 각 부문별로 목표 도서를 설정하고 서평을 제출하며 유아 코스는 서평 대신 공공도서관에서 백삼십 권을 대출하면 완주가 인정된다. 참가자는 걷기 오천미터, 단축 십천미터, 하프 이십일 백 미터, 풀 사십이 백구십오 미터 코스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. 초등학생은 최소 오십 자, 청소년과 성인은 백 자 이상의 서평을 독서마라톤 홈페이지에 제출해야 한다. 완주자에게는 인증서와 기념품, 공공도서관 대출권 수 확대 등의 혜택이 주어진다. 또한 대회 종료 후 가장 많은 서평을 작성한 참가자는 별도의 시상 기회를 얻는다. 용인시 도서관 정회원이라면 누구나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참가 신청이 가능하다. 시 관계자는 독서 마라톤이 책 읽기의 즐거움과 성취감을 동시에 제공하며 큰 호응을 얻고 있다며 많은 시민이 참여해 독서를 통해 마음의 풍요를 가꾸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다. 독서 마라톤은 책을 읽는 즐거움과 성취감을 제공하며 독서를 일상화하는 독창적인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았다. 이천이십오 년에도 시민들에게 특별한 독서 경험을 선사하며 지역사회 독서 문화를 더욱 풍요롭게 할 것으로 기대된다.